내가 배고파서, 배고파서 힘이 없어서 그래. 디스코드 하시나? 그냥 레디야? 그냥 레디야? 선생님. <laughs> 선생님! 이거, 선생님, 바로 그냥 go? <laughs> 선생님. 선생님, 디스코드, 스카이프? 디스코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깜짝 놀랐다.
저번에 누가 후원해준 가습기 틀고 하는 건가? 네, 지금 어떻게 알았어요? 지금 가습기 틀고 하고 있어요.
선생님!
아유, 아유, 오랜만에, 아유, 오랜만에 목소리가 반갑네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밍민아님.
반가워요! 간만이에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밍민아님. 그동안 잘 지내고 계셨죠?
네, 정말 잘 지내고 있었어요. 선생님도 잘 지내고 계셨어요?
네, 선생님은 우리 밍민아님 덕분에 잘 지내고 있었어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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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까르르 까르르. 아유, 오늘 여, 역시나 지나고도 우리 밍민아님 이렇게 반응이 너무나 좋아서 밍민아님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내고 있었어요.
네, 아니 우리가 그 옛날에 마인크래프트 할 때 이후로 또 이게 처음으로 이렇게 인사하는 건데, 하여튼 뭐 그동안 좀 이제 배틀그라운드 하시고 좀 배틀그라운드 좀 연습 좀 많이 하셨습니까?
맞아요.
대회 나가신다고 들었는데.
아, 연습은 하는데 저 너무 쓰레기 같아요.
아, 본인 아니 왜 본인을 쓰레기라고 합니까?
아,
네, 제가 쓰레기라고 해도 되는데. 네, 말씀하세요.
아니 진짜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 어떡해요. 저 맨날 마지막에 비행기 마지막까지 가면은 잠수하는 애들 있잖아요.
네.
그냥 걔네 잡으면서 막 멘탈 치유하고 그냥 그러고 있어요.
아, 지금 그 보니까 밍민아님이 초반 그 운영은 잘하는데 후반에 어떻게 하는지 못, 뭐, 후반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어떡해요.
약간 그런, 그런 얘기 하시, 하셨거든요. 맞나요?
어, 누가요? 누가요?
본인이요. 후반에 가면 네, <laughs> 본인이 그래놓고선 누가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어쨌든 알겠습니다. 그러면 밍민아님의 그런 고충, 자, 한번 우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일단은 여기서 내려서 이쪽쯤에 자동차 있으니까 자동차 먹고 갈게요. 쓰리, 투, 원, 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보니까 아 밍민아님 근데 요번 대회 나가시는데 어떤 전략으로 갈 건지 혹시 뭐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일단은 샷발을 좀 올려가지고 사람들 핫한 데를 가가지고 할지 아니면은 이제 간디를 할지 아직 고민 중이기는 해요.
네.
왜냐면 저한테 맞는 총도 아직 모르거든요, 제가.
아, 그래요? 지금 플레이 타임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 <laughs> 백 몇 시간이 넘기는 하는데
<laughs> 아니, 지금 백 시간 넘게 했는데 본인에 맞는 총을 아직도 못 찾으셨다고요?
모르겠어요. 다 맞는 것 같고 엠십육은 아닌 것 같아요. 엠십육은 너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다 맞는, 다 맞는 것 같으면 그러면 다 맞는 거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또 웃긴 게 제가 급판이 되잖아요.
이렇게. 네.
시작되잖아요. 그래갖고 어 이거 괜찮아, 유엠피 괜찮아 해가지고 먹잖아요. 그럼 한 발도 못 쓰고 죽어요 그냥.
아, 그렇구나.
음.
아, 이게 그, 결국에는 뭐가 중요하냐면 이 밍민아님이 전투 시에 일어났을 때 얼마나 당황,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당황을 많이 한다 그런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맞죠? 제 말, 제 말 맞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당황을 지금, 예, 지금 당황을 한다 지금 이 뜻인데 당황을 할 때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레슨을 좀 집중, 심층 탐구를 좀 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해요. 음.
일단 자동차 먹고 일단 뭐 초반 전략은 다 아세요. 왜냐하면 백 시간을 넘게 했기 때문에 굳이 이런 걸 가르칠 필요가 없어. 밍민아님 벌써 이미 전투가 준비된 사람, 이미 이분은 에이치원 제트원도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맞죠, 밍민아님? 그런 거는 걱정이 없는데, 네.
맞는데 <laughs> 선생님 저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요.
뭐라고요?
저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나 지금 여기가 아무것도 없어. 해우소밖에 없어.
자, 그러니까 제가 그쪽 갈게요. 제가 그쪽 갈게요. 차 타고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고참 철권 안 하시나요? 아, 맞다. 오늘 맞다. 철권 나오는데. 아, 맞네. 철권 좀 이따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근데 미리 받긴 해놨어, 일단. 차 타시고.
오케이 오케이.
아, 정말 멀리 있었네요. 네, 분명 저는 여기 찍었는데, 네.
파란 핑을 못 봤어요.
자, 자.
미안해요.
아, 오케이.
죄송해요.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자, 안전지대가 이렇게 떴기 때문에 일단은, 어, 뭔가 대회답게 뭔가 플레이를 좀 할게요. 대회 때는 분명히 다른 사람, 사람들도 멀리 가서 아이템을 파밍하고 갈 거, 갈 거기 때문에 최대한 대회식으로 운영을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흠.
아니, 지수보이님 아까 전에 내가 같이 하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방송을 안 하고 계시더라고, 지수보이님.
이렇게 되면 어디로 가요? 프리모스크?
저희는, 예, 프리모리스크 일단 가고, 일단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밍민아님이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어떤 게 있냐면 내가 생각하는 것은 다른 사람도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걸 항상 전지에, 뭐야, 전지하에 두고 싸우셔야 됩니다.
네. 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아, 오케이, 오케이. 좋은 말씀 감사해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이거, 이거 정말 대회 때 중요한 내용입니다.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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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가, 저도 에이치원 제트원 대회 나가봐서 아는데 내가 항상 생각하고 있는 거, 그 이상을 바라봐야 대회에서 그 이상을 뽐낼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음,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도 밍민아님께서는 또 이게 또 에이치원 제트원 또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알아서 하실 거라 믿고.
아, 근데 저는 에이치원 제트원도 잘한 게 아니었어가지고요.
아, 그건 알고 있지만, 네.
<laughs>
그래도 짬밥이, 네, 짬밥 무시 못합니다. 네. 아무리 본인이 고문관이어도 짬밥, 짬밥이 높다면 자기만의 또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예, 사람은 자기가 생존하는 그 방법을 찾게 돼 있습니다.
그쵸. 음흠.
밍민아님만의 그런 생존법 저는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때 기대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예, 저 right side, I'm left side. Let's go.
어, 오랜만에 밍민아님이랑 같이 게임하니까 좀 옛날 생각도 나고 좋네.
그러게요. 아, 또 마인크래프트도 또 하고 싶고 또.
아, 마인크래프트요.
네.
그때 밍민아님이 우리가 지었던 거 막 다 망가뜨리고 그랬던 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아, 제가 망가뜨린 적 없어요. 저는 열차를 지었죠. 열차를 이쁘게.
<laughs> 아, 열차를 지었는데, 어, 약간 좀, 약간 <laughs> 우리가 의도한 마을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이제, 이제 허가 없이 막 자기 혼자 막 기차를 막 짓더라고.
<laughs> 뭐가.
막 그래서 <laughs> 어? 원래 우리가 원하는 그런 그림은 약간 그런 건물이 아니었는데, 어, 약간 의도치 않게 약간 하셔가지고 굉장히 더 당황하게 했던.
그 결국에는 그거 나중에 어떤 분이 파괴하셨어요. <laughs>
<laughs>
없어져 있더라고. 어, 여기 사람 없는 것 같아요. 좋네요.
네.
달달해. 근데 이렇게 되면은 근데 요새는 막 자기장 파밍도 하잖아요.
네.
하이즈에서 가스 파밍 한 것처럼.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말씀하세요.
그런 것도 요새 해요, 여기서도?
근데 이게 이제 배틀그라운드는 좀 다른 게 자기장 파밍을 하시는 분들인데 이 게임이 워낙 이제 빠르게 빠르게 진행되다 보니 이게 오히려 에이치 원 제트 원보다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오히려 에이치 원 제트 원보다 약간 더 빠르다는 느낌이 좀, 좀 듭니다.
네.
왜냐하면 자기장, 예, 왜냐하면 자기장보다 좀 더 데미지가 세고 그러기 때문에 어, 자기장 데미지도 이제 그 에이치 원 제트 원보다 더 데미지가 세고 막 그래가지고 그런 거 좀, 좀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게임 속도가. 음.
본인이 뭔가 뭐 안전지대, 안전지역이 조금 가깝다 그러면 정기 플레이도 가능하긴 한데 멀다 싶으면 약간 과하게 하면 안 되겠죠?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선생님, 템을 빨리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네네네.
저 먹는 거 실제로는 진짜 잘하는데 게임에서는 왜 이렇게 느린지 모르겠어요.
아, 아, <laughs> 먹는 건 빨리 드시는데 왜 실제로 게임에서 못 먹냐? 그거는 손에 살이 쪄서 그래요.
미쳐버릴 것 같아.
먹는 걸 많이 먹다 보니 <laughs> 손, 손에 살이 많이 쪄서 그냥 둔해지신 겁니다. 살을 빼세요.
아, 알겠습니다.
적당히 드세요. 적당히 드신다면 굉장히 몸이 날렵해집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도 어, 궁금증 해결해 드렸고요.
헉, 선생님, 저 메딕 할게요. 저 메딕 할게요. 저 가방 삼 레벨이에요.
아, 가방 삼 레벨. 어우, 이런.
이야, 좋아.
좋습니다. 잘 드시는데요. <laughs> 잘 드시는데요? 네. 잘 드십니다.
됐다.
아, 근데 제가 뭐 장난이었지만 아이템 빨리 먹는 팁은 단 거 없이 어, 탭을 눌러서 드래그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탭을 눌러서 드래그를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네. 어, 근데 그걸 하는데 그 아이템이 바닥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근데 어떤 분들은 어떤 이걸 딱 보고는 어, 이거 뭐다 뭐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바로 먹고 바로 빠지잖아요.
네.
저는 여기서 한 곳에서 세워라 내워라 이러고 먹고 있어요.
음.
아, 제가 그럼 조그마한 팁을 하나 가르쳐주자면, 어, 이제 본인이 좀 게임을 하면서 내가 꼭 먹어야 될 아이템 같은 거를 한번 게임하기 전에 한번 생각을 좀 한번 해보세요.
네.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이템들이 너무 많은데, 아이템 먹을 것들은 굉장히 많은데, 내가 어떤 아이템을 먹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돼가지고 이게 막 뇌 정지 상태가 와가지고 못 먹는 경우가 좀 허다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보통 초보분들이. 맞죠? 그러지 말고, 그러면 게임하기 전에, 그리고 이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그러니까 이제 이 게임을 좀 오래 하셨으니까, 내가 진짜로 이 어떤 아이템을 꼭 먹어야 되는지 그거를 먼저 리스트를 먼저 정해놓고 하면, 오히려 이렇게 아이템 먹었을 때, 야, 여기에는 내가 원하는 게 없어.
음. 음.
이런 게 뭔가 선택지가 되기 때문에, 어, 좀 더 빠르게 파밍이 가능하겠죠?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 방법이 있겠네요. 네.
그럼 총을 좀 미리 정해놓곤 해야겠네요. 대충, 대략적으로 어떻게 해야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오히려 고민할 필요 없이 아이템 파밍하니까 좀 더 원활하게 아이템 파밍할 수 있겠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대부분 그래요, 여러분들. 어, 어떤 분은 그 뭐야, 잘하시는 분들 방송을 보시면 알겠지만 자기가 자주 쓰는 총이 있어요. 왜냐면 그 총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만약에 엠포만 쓰는 사람이야. 그러면 엠포 있으면 다른 총 에이케이 있으면 그냥 거들떠도 안 봅니다. 그냥 가버려요.
음.
그런 걸로 시간 단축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아. 맞아, 맞아. 선생님, 스카랑 만약에 엠포가 있어요.
네.
뭐가 좋을까요?
어, 그것도 역시 본인이 맞는 총. 근데 뭐 탄착군이 많다, 탄착하는 것들이 많다. 그러면 어, 스카를 뭐야, 에, 에이, 뭐야, 엠포를 드는 게 낫고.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개머리판을 내가 빨리 발견했다. 그러면 엠포를 드는 게 낫겠죠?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됐다.
자, 채팅, 매너 채팅 해주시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 채팅이 본인의 얼굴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선생님, 가스 오는데요?
적당히 주세요. 네, 갈게요. 지금 다 제 계산, 다 계산 안에 있어요.
그 뭐냐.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정말이죠?
음. 갑시다. 아, 이제, 이제 갑시다. 아, 원래 딱 갈라 그랬는데 얘기하셨네.
응.
갑시다. 저, 저희 차 어디, 어디 쪽에 있는 거 아시죠?
어, 잠깐만요. 저도 이거 조금만 더 먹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지, 그래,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죽어요. 그러다가 전기에 먹고 뒤지는 거예요. 빨리 오세요. 지금, 지금 빨리.
잠깐만, 잠깐만. 갈게, 갈게. 다 왔어, 다 왔어.
아이고, 지금, 아유, 칼로리 또, 아이고.
선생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느껴지세요? 지금 본인의 셀룰라이트가 지금 느,
아, 어떡하면 좋아요. 살찌는 느낌. 어떡하면 좋아요. 다 왔어, 다 왔어.
느껴지십니까, 지금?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막 살이 접혀가지고 막 숨쉬기가 힘들고 말이야.
<laughs> 아, 구급상자를 본 순간 뇌에 정지가 와가지고. 미안해요. 죄송해요. 자, 가요.
지금 흡사 어떻게 보이냐면 본인의 체중을 줄이려고 옷을 벗는 듯한 그런 느낌이. 지금 옷 벗고 있는데 저 오빠 그거 아시죠, 여러분들?
<laughs>
체중, 체중 검사하는데, 어, 잠시만요. 저 지금 가방 들고 있거든요. 가방 빼고. 저 잠시만요. 저 핸드폰 있거든요. 핸드폰 빼고. 약간 지금 그런 느낌이거든요. 정신 차리세요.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제 체감이기는 한데 옷 벗고 뛰면은 조금 더 빨리 가지 않아요?
옷 벗어도 키로는 안 줄어들어요. 정신 차리세요.
<laughs>
예. 옷 벗는다고 뭐가 달라져?
미안합니다.
어디로 가요, 이제?
자, 저희는 뭐 이쪽 가고, 어, 일단 안전지대 가고, 어, 상황 보다, 상황 본 다음에, 어, 이동하도록 하죠.
오케이, 오케이. 네.
상황 보는 게 중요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총 뭐 쓰세요? 저 브스스 에스케이에스 엠 이십사 에이더블유엠 대용량 탄창 있는데.
뭐 총 원래 그렇게 많이 들고 다, 조로세요? 아니, 왜 이렇게 총을 많이 들고 다녀? 아니, 뭐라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니, 총을, 총을 많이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대용량 탄창이 있는데, 이 대용량 탄창이, 음.
뭐라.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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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지금 스카 쓰고 있습니다. 예.
아, 스카, 어, 그럼 저랑 겹치네요. 그러면은, 어떡하지?
아,
제가 딴 거 먹을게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
목, 목 잡으세요, 목 잡으세요. 오케이. 체력 회복하시고. 지금 붕대 혹시 있으십니까? 붕대?
네, 붕대 열 개 있어요.
오케이. 붕대 좀 이따 저 챙겨주세요.
이렇게 다섯 개씩 나눠요, 그러면?
아니, 잠깐만. 붕대 안 되는데? 일단 붕대 채우시고, medikit은 지금 몇 개 있으세요?
네. 제가 대신에 좋은 거 드릴게요.
아, medikit 지금 몇 개 있는데, medikit?
에디킷이 뭐 어떤 거? 의료용 키트 아니면 구급상자 아니면 진통제 아니면 에디, 에너지 드링크 어떤 거?
아, 그, 뭐야. 잠시만. 구급상자, 구급상자.
구급상자?
네.
저 세 개.
아, 세 개. 오케이. 그러면 저 medikit 하나 챙겨주십시오. 자, 여기서 저 하나 챙겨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제가 더 좋은 거 드릴게요.
아, 의료용 키트 본인 챙기세요. 쓸데없는 하지 마시고, 예, 쓸데없는 거 하지 마시고, 네, medikit만 주세요.
네.
<laughs>
<laughs> 근데 초반에는 구급상자보다 이거 붕대 먹는 게 낫지 않아요?
네. 네. 아, 그렇죠. 근데 붕대 쓰는 게 낫는데, 붕대로, 일단, 그러면 붕대 한번 다섯 개 한번 줘보실래요?
응.
다섯 개만?
붕대 다섯 개?
붕대로 이거 다 채워질라나? 어.
네, 저 지금 세 개 먹었어요.
네. 아니, 왜냐면, 제가 그 여러분들 그 오해하실 거 그러는데, 그, 그, 밍민아님이 챙기셔야, 나중에 또 밍민아님 또 죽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거지, 제가 먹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네.
보세요. 응. 고맙습니다.
네.
천사시네, 천사셔.
아니, 그리고 네 배율 달라 그러는데 이미 네 배를 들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저 네, 사 배율 있어요, 저.
보이시죠? 예, 그쵸. 이런 거, 이런 거, 봐, 이게 여러분들가 나, 이 훈수 두지 말라고, 이 자식들아. 자꾸 모르면서. 난 이미 딱 봤기 때문에 네 배를 안 준 거예요.
<laughs>
자꾸 훈수 두고 있어.
사 배율 드려요? 자.
아니요, 저 있습니다. 아니, 저 있습니다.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아니, 아니, 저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선생님, 그리고 제가 헤드를 때려야 이게 바로 되잖아요.
네. 차 타시고.
사람이 죽잖아요.
네.
근데 저는 자꾸 호두를 쏴요.
어디요? 아, 어, 아, 호, 아!
호두샷 미쳐, 미치겠어.
이분, 완전 잔악 무도하신 분이구만. 저기요.
<laughs>
그건 아파요. 아픈데, 이 게임에서는 그게 적용되지가 않습니다.
네. 아유, 미치겠어.
물론, 현, 현실 세계에서는 그 호두가 굉장히 아픈 구역은 맞습니다. 근데, 옳지 않아요.
네.
옳지 않습니다. 머리를 무조건 맞춰야 됩니다. 그, 사실 호두 맞추기가 더 어렵거든요. <laughs> 그,
맞아요. 내가 진짜, 아, 난 의도치도 않았는데, 자꾸 호두로 마우스가 가요. 자연스럽게.
그거를 좀 자제하시고 어, 머리를 호두다라고 생각하시고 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이거, 이거 굉장히 위험하신 분이네.
아, 진짜 너무 어렵다, 어려워.
조심해야 돼요.
제가, 선생님, 이렇게 원이 줄어들잖아요.
남염이라고? 네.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 이런 노란 부분이 건물들이 많으니까 솔직히 선택해서 가면 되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만약에 없는 부위에 이렇게 생기잖아요.
네, 네, 네.
그럼 그때 저는 패닉, 패닉 상태예요.
없는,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안전지역에 갔는데 건물이 없다 보면 내가 선택지가 없어진다. 그 뜻인 거죠?
그쵸. 그것도 그렇고 원이 줄어들면, 어, 어딜 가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선택지가, 네. 뭐, 아, 이거 진짜 초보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어떻게 가야 되지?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드릴게요. 이게 보면 안전지역 이렇게 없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허허벌판이란 말이죠. 그쵸?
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 언덕을 이용해서 내가 최소한의 방어할 수 있는 구간을 먼저 만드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이 언덕이 이렇게 앞에 있잖아요.
음.
그쵸?
네.
언덕이 바로 앞에 있으면 최소한 내가 앉아서 내 뒤쪽은 방어할 수 있도록 이런 포지션을 잡을 수 있, 그러니까 이런 포지션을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사방팔방 이렇게 다 뚫렸다면 내 한쪽 면을 방어해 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서 본인이 그나마 최고, 어, 위험한 순, 위험한 그런 상황에서 최소한으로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법이죠.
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음, 알겠습니다. 좋네요.
그리고 이제 이 게임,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단편적인 얘기고 엄청 극한의 상황에서 얘기하는 거고, 사실 중요한 거는 이 게임 많이 하다 보면 어디 지역이 안전한지 그게 또 가닥이 또 나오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아, 이쪽에선 여기가 좀 안전했어.
음.
본인만의 그런 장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가장 중요한 건 최소한의 내가 안전하게 내 몸을 지킬 수 있는 장소를 먼저 찾는 거. 그게 먼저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집이 제일 안전하죠.
그리고 대회, 어, 집이 제일 안전하죠. 당연하죠. 근데 하지만 단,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내가 집 안에 있을 때 상대방이 내가 어, 자, 우측, 우측, 어, 뭐죠?
아!
아! 아!
선생님, 피! 선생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난 머리를 맞았을 뿐이야! 이럴 때 움직이지 말고 내려서 엎드리세요. 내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리면 상대방 저희 못 봅니다. 엎드리세요, 엎드리세요. 그렇죠? Check, check, check it up.
자, 드세요, 드세요. 아!
아, 아, 저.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잘하셨습니다.
괜찮아. 원래 첫 판에 선생님, 선생님 가볍게 하는 거예요, 선생님. 그죠? 선생님. <laughs> 제가 한번 쏴보려고 나갔는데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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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들리시죠?
네.
네, 들리, 네, 예, 아니, 근데 우리가 배운 게 뭡니까? 무슨, 자, 무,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최대한 내가 상대방에게 안전하게 되는 상태에서 싸워야지.
네.
아까 방금 보셨죠?
음. 네.
무리하게 상대방이 나의 위치를 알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내가 무리하게 나간다면 상대방이 나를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더 높겠죠. 무슨 말이냐면, 가만히 있는 적을 맞추는 것보다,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의 위치를 알고 있어서 기다리는 것보다 내가 그 사람을 맞추려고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예상치도 못하는 이런 무빙이 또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더 불리하다는 거죠.
그쵸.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음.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어, 상대방을 속이면서 하는 플레이를 한다고 생각하세요. 아셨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그러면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그럼 결론은 나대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네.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상, 그, 상대방이랑 일 대일로 이렇게 싸우려고 하는데 본인 자신을 알아야 돼.
네.
내가 만약에 총을 못 쏜다면 그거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본인 입장에서 생각해서 나는 일 대일 싸움 불리하기 때문에 저 사람을 낚아서 잡아야겠다라는 약간 잔머리를 써야 된다는 거지.
음. 음.
내 말, 내 말은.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